아무것도 아닙니다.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 것도 못한다. 주님의 능력이 없으며, 나는 한순간도 못 산다. 주님의 생명이... 없으면 이제 내가 산것아니요 거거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로 나는 오직 한분 바랍니다. 나의 아버지, 나의 구원, 나의 주. 한번 아니 그리스도, 내 안에, 사 신이 오직 그의생 명이 나의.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난 오직 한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Thank you.